눌러준다.
칼로 누르고 있어. 핑크색. 누른다. 멈추는 거 보니까 누르려고 멈추는 거야.
언니
근데 이게 인건비도 안 들잖아, 그지? 사람 손으로 하는 게 아니니까. 그럼 좀 더 싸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네, 근데 기, 기계값이 전기세 더 나가지.
전기세?
이 온도를 계속 유지를 해줘야 되잖아.
아,
현대카드 엄마
헤드 온도, 발전기 온도.
응?
현대카드 사용 불가래.
그래? 왜 현대카드 왜, 왜 현대카드는 안 돼?
눌러, 눌러, 눌러.
엄마 현대카드 쓰는데.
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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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
서야 하지 마.
꾹, 꾹,
참 기술이 엄청 발전했다.
아, 무릎 아파.
아, 옛날에도 이거 먹었었잖아.
어, 월미도에서 먹었지.
꾹,
이거 딱 한 번만이야 하고서는 동영상 찍다가 한 번만 사줄 거야 그래놓고서 또 사주고 있어.
꾹. 어, 겁나 크다, 이거 솜사탕.
어
누가 만든 거야?
야 건들지 마 서희야.
이거 만든 걸까?
어, 미안.
손 빼. 왜 그래 엄마한테 영상 찍으라면
어, 핑크, 노랑, 하늘.
불편하게.
우와.
어, 뭐야 겁나 커?
응.
우와 어 언니 엄마 이쪽에 봐봐봐.
예쁘다.
여기서 찍었어야 되나 보다. <laughs> 엉뚱하게 잘 옆에서 찍고 있었네. 어 닿네.
안 나는데?
응, 안 나.
엄마 여기 지금.
이제 나온다, 이제.
엄마 엄마 빨리 빨리.
박스에 가렸어.
청소한다, 이제.
귀여워.